선서. 나는 헌법을 준수하고 국가를 보위하며 조국의 평화적 통일과 국민의 자유와 복리의 증진 및 민족문화의 창달에 노력하여 대통령으로서의 직책을 성실히 수행할 것을 국민 앞에 엄숙히 선서합니다. 이천이십이 년 오월 십일 대통령 윤석열.
내빈들께서는 자리에 앉아주시기 바랍니다. 이어서 국방부 의장대대, 군악대대 행진과 군 통수권자이신 대통령께 대한민국의 동서남북을 지키는 전 군의 군사대비태세 보고가 있겠습니다. 이후 국가원수인 대통령께 경의를 표하기 위해 스물한 발의 예포 발사가 있겠습니다. 앞으로! 컷!